좋은나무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김에스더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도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느새 벌써 올 한 해의 마지막을 보내고 있는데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유초등부 식구들 건강 지켜주세요. 항상 성탄절 준비로 바쁘게 보냈던 십이월인데 아직 코로나로 모일 수가 없어 아쉬운 마음이 커요. 잠잠해지는 듯 싶다가 다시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 하루빨리 괜찮아져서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주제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오늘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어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친구에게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일까요? 네, 선물이에요. 특히 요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백화점이나 마트에 가면 우와, 갖고 싶은 게 굉장히 많아요. 예쁜 것도 반짝거리는 것도 많은데 엄마 아빠로부터 선물을 받고 싶기도 하고 또 나도 주고 싶고 또 사랑하는 사람으로부터 나도 선물을 받고 싶어 해요. 그러나 세상이 주는 선물은 아무리 값비싸고 반짝거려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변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주신다 그랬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영원해요.
오늘 성경에도 보면 우리에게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다 그랬는데 첫 번째 무엇을 선물로 주신다고요? 네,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근데 그 구원이 곧 선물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나서 받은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천국 갈 수 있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라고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성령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구원을 받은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때로는 나쁜 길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성령님이 내 안에서 안 돼 라고 말씀해 주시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셔서 정직하게 살게도 하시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게도 하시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 안에서 살게 해주시고, 이거 다 누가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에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대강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소중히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전도사님이 사랑하는 아들한테 선물을 줬는데 에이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방 구석에 처박아 놓으면 전도사님 엉엉 울 거예요. 마음이 아파서. 어쩌면 우리 하나님도 그러실 거예요. 구원을 소중히 또 성령님을 소중히 여기며 손붙잡고 동행할 때 그것이 바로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 더욱 기뻐하셔요. 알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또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해주신 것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선물을 소중히 여기며 늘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광고할게요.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고 계시죠? 어떤 마음으로요? 감사하며 기뻐하는 마음 가지고 성경 읽으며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을 줄 믿어요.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선민이에요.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